에, 또 어, 아, 다시 시편 백구 편과 백사십 편을 가지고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이 악은 어떤 그, 아, 소위 말하 우리가 성경에 사탄이라고도 그러기도 하고 악마라고도 하고 하는데, 그 악은 어, 이 역사 속에 인간으로 존재합니다. 아, 그냥 추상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이 역사 속에서 구체적 그 집단으로 존재합니다. 악한 집단, 세력, 그걸 가지고 있어요. 에, 그러니까 어, 단순한 한 개인, 악한 개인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악한 세력 집단이 있는 겁니다. 그 역사는 가인 이래로 그 악한 세력을, 힘을 가진 집단이 존재하고 역사의 모든 그 중요한 것들을 그 집단이 결정을 합니다. 아, 그런데 묘한 것은 그 집단이 역사를 아, 그 이끌어가고 가는데도 불구하고 역사는 하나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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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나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오고, 나왔어요. 참 신기하죠. 역사의 모든 그 중요한 결정들은 그 악한 힘을 가진 집단들이 결정했는데, 에, 알렉산더가 결정하고 나폴레옹이 결정하고, 어, 그래요. 어, <clears throat> 일본의 도조 어, 이등박문이 결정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역사는 하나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고 이끈 방향으로 가고 있지 그들이 끌고 가고 싶은 쪽으로 가지는 않습니다. 그것이 에, 그 이사야와 예레미야서의 중요한 그 이제 에, 가르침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오늘은 그 악한 집단의 힘으로 어, 이제 그 세력으로 어, 존재해요. 아, 예를 하나 독일로 들어봅시다. 히틀러를 중심으로 한 나치 집단으로 존재했습니다. 감히 독일에 아무도 그 집단의 힘에 에, 그 저항할 엄두도 내지를 못했어요. 아, 그, 어, 그런데 그 독일이 어떤 나라입니까? 예, 헤겔의 칸트의 철학의 나라예요. 음악, 베토벤과 모차르트와 음악의 나라예요. 어, 또 종교개혁을 일으킨 루터의 나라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히틀러가 대중, 대중들의 지지를, 열광적인 지지를 받아가지고 정정당당하게 당선이, 총독으로, 어, 당선이 돼서 정권을 잡는 거예요.
아, 참 어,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죠. 어떻게 도대체 그런 역사에, 그것도 이십 세기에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이 문제에 일생을 걸고 씨름을 한 분이 한나 아렌트라고 하는, 보통 우리가 정치 사상가 또는 정치 철학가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아, 근데 그 집단의 힘으로 존재하는데 그 집단 그 세력이 너무도 막강해서 어, 이, 이 역사 속에서는 거기에 저항할 힘이 참 대항할 힘이 없어요. 어, 그리고 역사 속에서 그 세력은 한 번 있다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계속되고 있습니다. 소위 제국의 모습으로, 제국주의자들의 세력으로, 아, 그러니까 로마가 망했다고 어, 제국의 지배가 끝난 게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 그 현대, 근대에 와서 영국이라고 하는 대제국이 있었고 그 세계를 지배했고 그 영국 다음에는 미국이 제국이 돼서 세계를 지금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저 구약 성경의 아시리아 바빌론으로부터 로마를 거쳐서 지금 현재는 미국에 이르기까지 전 세계를 지배하는 그런 어떤 세력 국가가 제국으로 존재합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하나 아, 이제 그 알아둬야 될 것은 그 세력 집단 그는 그 악을 한나 아렌트라는 분은 근본 악이라 그랬는데, 하여튼 그 뿌리 악이라는 얘기겠죠. 악의 뿌리라고. 아, 그 근본 악이라고 불렀던 그 악한 세력 집단은 아, 양의 탈을 쓰고 있습니다. 어, 원래 일인데 이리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양의 모습을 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알아보지를 못합니다. 어, 알아보지를 못할 정도가 아니라 열광적으로 환영을 합니다. 그게 에, 참 아, 신기한 일인데 어째 그런 일이 있을까? 아, 성, 성경은 생각이 없어서 그렇다고 얘기해요. 생각하지 않는 백성은, 지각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는 성경 말씀이 있죠. 생각이 없다고 해요. 무슨, 무슨 생각이 없느냐? 하나님을 사모하는 생각이 없는 겁니다. 진리를 찾고자 하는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냥 아, 돈을 숭배하는, 맘몬이라고 하는 황금의 신을 숭배하는 어떤 그 귀신이 쓰여 있어요. 아, 그래서 그 하나님, 그 생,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원하는 그 평화로운 세상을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지? 이런 생각이 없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그 양의 탈을, 양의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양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그 속이 이리라고 하는 것을 알아보지를 못하는 겁니다. 우리 뭐 거창만 음? 아, 예를 들어도 그렇죠. 일제 때는 친일했던 사람들이 세력을 쥐고 소위 유지 행세를 하고 그걸 토 세력이라고 해요. 에, 공화당, 자유당 때는 자유당, 공화당 때는 공화당, 그 세력이 그렇게 이어져 내려옵니다. 아, 근데 하여튼 우리가 이번 주일에 알아둘 것은 양의 모습을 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계속 읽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그들의 말과 행동을 판단하지 않으면 그게 이리인 것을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늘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성경을 읽고 공부하고 기도하고 하지 않으면 그 양의 모습에 속아서 박수를 치고 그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우리가 하나 더 기억해 둬야 될 것은 다음 주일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그 에, 악한 사람, 어떤 한 사람을 죽인다고 어, 그 어, 악, 악의 집단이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아, 박정희 대통령이 죽었지만 그 다음에 곧바로 이어서 민주화 물결을 짓밟고 어, 전두환 정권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한 사람을 없앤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아, 그, 그 점을 우리가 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 하나를 없앤다고 되는 것이 아니, 아닙니다. 아, 그래서 우리 기독자는 늘 아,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가운데에 그 양의 그 얼굴 뒤에 이, 숨어 있는 이리를 볼 줄 알아야 되고, 그것이 이리라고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됩니다. 그것이 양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그 속 실체는 이리라고 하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가르쳐 주는 것을 복음을 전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복음을 전한다는 말 속에는 그 뜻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요. 그래서 사람들을 거기 속지 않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촛불 그 집회 때 보았죠? 에, 태극기하고 왜 미국 성조기는 들고 나온지 모르겠어요. 우리 태극기하고 미국 성조기를 들고 흔드는 그 어, 노인들을 중심으로 한 어, 그 태극기 부대가 있, 있었지 않습니까? 아, 그 사람들에게 우리는 아, 그 양의 탈 뒤에 있는 이리의 모습을 볼 수 있도록 아, 해달라고 우리 기도하고 우리 스스로가 늘 우리 자신이 그 속지 않도록 우리 조심해야 됩니다. 아, 저는 거창고등학교를 졸업한 저보다 삼 년 선배인데 그 태극기 부대에 갔다 와가지고 저한테 전화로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게, 그래서 내가 아니 어떻게 거길 갔다 왔냐 그러니까 어, 자기 교회 목사님이 가라 그랬어. 에? 버스 태워 보내줘서 그래 갔다 왔다는 거예요. 서울에 있는 어, 어, 제일 우리나라의 큰 교회 S교회입니다. 세상에. 예. 참 믿을 수 없죠? 하지만 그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역사적 현실이고, 그 기독교회, 소위 말하면 대형 교회라고 하는 교인 수가 만 단위가 넘는다고 하는 그런 교회들의 모습으로 존재합니다. 아, 다음 주에 다시 한번 백구 편과 백사십 편을 가지고 우리가 생각해 볼 터인데, 일주일 동안 여러 번 거듭 거듭해서 두 시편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